현대엔지니어링이 지난 8일 세종시 1-1 생활권 L2블록에 힐스테이트 세종 3차 모델하우스를 개관하고 본격적인 분양에 나섰습니다. 힐스테이트 세종 3차는 지하 2층에서 지상 18층, 14개 동 규모로 총 667세대가 공급되는데요. 전용 면적별로는 100에서 134제곱미터, 총 7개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현대엔지니어링의 힐스테이트 세종 3차가 위치한 세종시 1-1 생활권은 쾌적한 자연환경과 우수한 교육 인프라, 편리한 교통을 자랑하는데요. 세종시 내 가장 높은 50.7%의 녹지율과 고운뜰 근린공원, 생태체험학습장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 힐스테이트 세종 3차는 단지 내의 잔디광장, 휴게마당, 테마가든 등 풍부한 녹지 공간이 들어서고 지상에 차가 없는 조경 특화 단지로 구성될 예정입니다. 또한 세종시 최초의 혁신 유치원으로 지정된 두루 유치원과 초중고가 인접한 우수한 교육 인프라를 갖추고 있으며 오는 7월부터 운영되는 광역 노선과 BRT 순환 노선, 2016년 말부터 착공에 들어가는 서울 세종 고속도로 개통 등 편리한 교통 환경이 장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현대엔지니어링은 세종시에서 2012년 2월 1차로 1940세대, 2015년 8월 2차 1631세대를 분양했고 올해 4월 힐스테이트 세종 3차 667세대를 분양하는 등 세종시의 발전 가능성에 주목하고 적극적으로 사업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힐스테이트 세종 3차는 포베이 판상형 구조부터 개방 타워형 구조, 테라스 특화 구조, 복층형 펜트하우스 구조까지 아파트 수요자들의 선택의 폭을 넓혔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